뭔가 파산 안 나고 돈을 버니까 재밌는데? 육십칠 퍼센트에. 근데 수명이 얼마 안 되는데, 수명이냐, 얘가 밸런스가 좀 더 좋은 것 같기도 하고. 근데 나이는 얘가 어리네. 이번에 이쪽으로 좀 가자. 한쪽으로 너무 쏠려 있어서. 호저는 그래도 갈라파고스보단 조금 커야겠지? 나 이제 꾸며도 되잖아, 그지? 이제 좀 꾸며도 되잖아요. 좀 꾸민다. 길을 이렇게 세 개로 터주고, 사육사 오두막을 하나를 더 만듭시다. 요쪽에다가 하나를 더 만들자. 동선이 너무 멀어지니까. 어? 설계도 있는 걸로 한번 해볼까? 아, 근데 좀 별로 안 어울리네. 아, 그래도 이걸로 하자. 내가 따로 얘네들까지 테마 꾸미기는 좀 그러니까. 와, 씨, 바로 나갈 수 있는 거네? 아! 반대로 설치했네. 삐뚤어진 장벽. 다시 손보자. 어, 이거는 호주팩에 나오는 호주 색깔이다. 어, 리워드 받을 수 있다. 어, 드디어 사 퍼센트를 얻었어요. 와, 좋아. 돈 계속 올라가. 좋아. 일단은 호저 먼저 데리고 올게요.
Nope.
아, 장벽이 안 돼 있구나. 아, <laughs> 장벽이 안 돼 있어. 장벽도 안 만들어 놓고 지금. 어, 장벽이 있었는데 어, 없어. <laughs> 내가 이렇게 해놓고 보니까 장벽이 있는 것처럼 느껴져가지고. 장벽 쪽 어, 업그레이드 갑시다. 얘가 업무량이 높으니까 근무지를 조금 바꿔볼까? 근무지 일이 빡셀만하다. 이거를 사육사 두 명이서 나눠서 하면은 괜찮으려나? 한 명 더 고용하자. 신입은 호저랑 이렇게 관리하라 하라 할까? 모르겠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되려나? 어? 많이 좁은데? 엄청 좁아. 더 늘려주자. 서식지가 엄청 좁네. 근데 여러분들 내실도 여-, 직접 만들어 봤어요? 저는 내실을 잘 안 만들어 봐가지고. 그럼 여기다가 한번 호저 내실을 첫, 우리 동물원 첫 내실을 만들어 볼까? 공구리 건물에 적당히 파이프 같은 것만 배치해줘도 괜찮다고요? 좀 넓어야 동물들이 들락날락 할 수 있는 공간이 생기니까. 내실 뭐 있나? 그냥 이렇게만 해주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지붕 콘크리트?
아니면 금속. 금속 이거 괜찮을 것 같은데? 그러네. 뭐 하다 보니까 그냥 어차피 내실이 뭐 쉼터지. 그냥 제일 만만한 건 평평한 지붕인 것 같아. 머리가 아픈 게임인 건 맞는데 가끔 이렇게 하다 보면은 또 힐링이 되는 게임이기도 해요. 이거 푸차도 이렇게 좀 공유해서 볼 수 있으면은 돌아다니면서 좀 보고 싶다. 푸차 공유가 안 되잖아, 그지? 이렇게 하고 여기에 바닥에 바위 몇 개 좀 깔아주고. 음, 수생바위가 나왔네? 그러면 또 수생바위 못 참지. 호저니까 색깔을 요색으로 갈까? 파이프가 어딨어? 파이프 아까 파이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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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치트키인가? 파이프가 이거밖에 없었나? 연구가 안 돼 있어서 그런가 보다. 통나무 바닥으로 할까? 파이프가 지금 없기 때문에 연구를 해야 되는데요. 연구를 뭘 해야 될지 모르겠고 <laughs> 그거 나올 때까지를 기다리는 게 좀 한계니까 내실은 좀 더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어떻게 만들면 이쁠지 연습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 서식지 경계 문제? 잠깐만, 왜 왜 왜 왜 왜? 아직 뭐가 안 됐나? 아! 아! 서식지, <laughs> 서식지를 세팅을 안 했구나. 상자에 갇힐 뻔. 상자에 갇힐 뻔했어요. 오늘 이 정도면 많은 성과를 얻은 거라고 생각합니다. 세종에 전시장 동물 두 마, 곤충 두 마리에 파산 안 했고요. 지형을, 지형이 너무 평평하니까 살짝씩만 울퉁불퉁하게 좀 해볼까요? 얘네 모래 엄청 좋아하는구나. 뭐야, 그거 대부분 다 모래인데? 뭐야, 얘네 낙타야? <laughs> 바위도 좀 필요하잖아요. 요런 거를 이런 식으로 해서 얘네를 바위로 합시다. 아니, 긴 잔디가 어디? 아, 아 맞다. 이 서식지를 바깥쪽으로 해놨기 때문에 바깥쪽까지 판정을 받고 있었구나. 바깥쪽도 칠해야겠네 결국엔. 뭐 이런 식으로 주변의 테마가 조금씩 바뀌는 거지 뭐. 얘네 봐봐. 아, <laughs> 얘 뭐야? 얘네 누워있을 때 이렇게 누워있어? 아, <laughs> 뭐 마치 반려견처럼 앞발 뒷발 다 뻗고 그냥 누워있네? 너무 귀여운데요? 얘는 왜 또 이렇게 바깥쪽에 있냐? 안쪽으로 좀 더 들어와.
더운 쪽에서 사는 애들이니까 눈덩이 하나 넣어주고요. 스프링클러로 애들 수분도 좀 주면서 촉촉하게 주변을 좀 만들어 줄게요. 갑자기 이쪽이 아프리카로 바뀌어버렸네. <laughs> 자, 잠깐만. 이거 하나 했는데 절반을 먹는다고? 안돼. 바오밥 이런 건 절대 못하겠다. 야자수 하나 넣고. 식물 설치가 제한적인 동물은 바위나 가짜 식물로 대체하면 된다고요? 가짜 식물? 가짜 식물 뭐가 있지? 예를 들면? 와, 뭔가 조금 이제 종류도 늘어나니까 규모도 조금씩 커지니까 동물원이 돼가긴 하네.